웨이야, 반갑습니다. 블레이드 위버예요. 이번에는 장안의 화제, 넷플릭스에서 미국과 전 세계적으로 순위에서 일 위한 오징어게임, 오징어게임이 로블록스에 나왔다고 해서 오늘은 Squid Game, 오징어게임 로블록스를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현재 이만 육천 명이나 벌써 플레이를 하고 있어. 개발한 지도 얼마 안 됐죠. 구월 십팔 일. 그리고 비슷한 게임들이 많긴 한데 일단 가장 많이 플레이를 하고 있는 Squid Game Automatic Registration Underwork 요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침대에 얘가 놓여져 있네. 진짜 유니폼 입고 있고 누가 나를 밟고 있긴 한데 좀 나와주시지 않겠어요? 그냥 공중부양하고 계시네? 어, 누, 누구세요? 머리가 굉장히 적으시네? 하체는 튼튼하시고. 일단 여기가 대기실인 것 같아. 이 오징어 게임이 룰이 사백오십육억을 벌기 위해서 사백오십육 명이 참가를 하는 거거든요. 지금 여기 글씨도 써있죠? 사백오십육억 주세요. <laughs> 일 등 해야지 주는 거야. 달란다고 주는 게 아니야. 어, 문이 열렸다. 문이 열렸다. 들어가. 오, 살아남아야 돼. 일단 첫 번째 게임 무궁화꽃이 피었습니까? 인가요? 어, 안면 인식을 해야 되는데 일단 그거는 없네. 좋아, 일단 일로 올라갑시다. 사람들 따라서 뭐가 나올까요? 좀 늦게 간다고 또 떨어지고 그런 건 아니겠지? 일단 빨리빨리 점프를 해서 갑시다. 아, 여기 또 길이 막혀있네? 지금 채팅이 난리 났어요. 시작 언제 해요? 막 다쳤어요. 뭐야, 이거 벌써 떨어지고 난리 났어. <laughs> 밀지마, 밀지마, 밀지마요. 문 열어달래. 이게 사람이 차야 되나봐. 사백오십육 명이 돼야 게임이 시작되나봐요. 아, 여기 떨어지면 끝장이래. 아닌데? 다시 올라오고 있는데? 굉장히 밀려서 지금 굉장히 불안한. 어, 다 열렸다, 열렸다, 열렸다. 들어가. 첫 번째 게임 놀이터에 왔어. 어? 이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아닌데? 이거 달고나잖아. 달고나. 어, 달고나 파야 돼? 달고나는 세모가 가장 쉬웠어. 우산이 없네, 다행히. 우산이 제일 어려운데 우산 대신에 별이 들어가 있어요. 나는 동그라미, 세모. 사람, 사람들이 벌써 눈치가 빨라. 영화를 다 봤던 거지. 세모 앞에 지금 줄을 서고 있잖아. 여기 게임 안 되는데? 잠깐만, 여기 어? 안에 보인다. 뭔가 버튼 같은 게 보이고. 어, 버튼이 있어 여기? 어, 뭐야? 내가 누르니까 애들 죽었어. 아, 여기 뾰족한 거 뭔가 나왔다. 미안해, 내가 뭐 눌렀거든 요거서. <laughs> 누르니까 앞에서 지금 죽었어요? 세모 앞에 있지 말라는 거지? 어, 다른 거 안 나오는데? 빨간색 눌러볼까? 어, 빨간색 누르니까 막 나오네. 나 일로 들어가야겠다. <laughs> 세모 안 되겠다. 아, 별 어려울 것 같은데? 제일 어려운 걸로? 아, 뭐 들어가야지 어떡하겠어. <laughs> 일단 세모는 안 된다는 거. 들어가지도 못해. <laughs> 그래서 지금 세모를 못 들어가니까 지금 별에 많이 모여있어요 지금 사람들이. 모의가 아니었어 친구들아. 오랜만에 나의 캐릭터를 아주 가까이서 보니까 이게 고개도 돌아가네? 막 아래도 보고. 고개가 움직여요? 와, 그래픽 진짜 좋아졌다. 진짜 같네? 근데 어, 게임은 언제 해야 하는 거야? <laughs> 여기 다 모였어. 무궁화밖에 안 해봤대. <laughs> 진행이 무슨 오징어 게임이 아니고 코다리 게임이래. <laughs> 코다리야 말랐어? 이 말고 다른 데로 가야겠다. 시작이 안 되네. 일단 여기는 지금 작동이 안 되는 것 같아서 나가고 싶은데 못 나가요. 여기 바깥에 엄청 줄서 많이 서 있네. 친구들 여기 막혔어. 다시 해야겠다. Restart. 이거 게임 진행이 안 돼요. 자, 다시 대기실로 왔어요. 상황은 이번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부터 했으면 좋겠다. 오, 뭔 소리야?
게임이 끝나고 새로 시작되나 보다. 오징어 노래소리 나와. 대박. 무서워요. 와, 진짜 넷플릭스에서 나왔던 오징어 게임 비지엠이 나오네? 이제 드디어 문이 열리나요 또? 오, 두근두근. 열리나요? 이제 열리나요? 너무나 오랫동안 기다렸다고요. 사백오십육억을 벌어야 된다고. 뭔 소리야 이거. 아니 게임은 시작 안 되고 노래소리만 나와. 난리 났어. 오. 자, 열릴 것 같아 왠지. 비지엠이 사라졌어 이제. 이제 게임 시작하나요? 안 하나요? 뭐야. 아니 노래는 뭐 시작할 것처럼 근엄하게 깔아놓고 아니 뭐 시작을 안 해? 인내력 테스트를 하고 있어. <laughs> 설마 설마 뭐. <laughs> 이 와중에 딱 한 분 다 알아보네? 아니라 그래야지. 아니에요. 아, 머리에 똥 쓴 코수염 아저씨가 파리도 날리네? 사진 찍어. 치즈. 여긴 또 다른 게임을 한번 켜봤는데 인형이 여기 있네? 이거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줄에 엄청 길어요? <laughs> 줄 서 있는 거 봐. 자, 한 판 할 수 있는 거야? <laughs> 다 껴있어. 뭐 전시해놓은 거 같아. 인형 전시해놓은 것처럼. 백칠십일. 사람이 줄고 있어. 나는 사백오십육 번이다. 여기에 관리자네? 관리자한테 잘 보여야 돼요. 저게 사람이 다 줄은 다음에 다시 게임을 시작을 하나봐. 그게 원래 오징어 게임의 룰이잖아요. 일단 백 명 이내로 지금 줄어가고 있는 상황. 다들 배에 다 사백오십육이라고 써있나? 나만 써있는 게 아니네? 다 사백오십육이네? 이 얼굴에 동그라미 써져 있는 게 일꾼이라고 해서 가장 조잡한 일을 하는 친구들이고, 세모가 사람들을 잡고 관리하고 사, 사살까지 하는, 어, 요 세모가 관리, 사살, 네모가 최종 관리자, 병장이죠. 군대로 치면. 동그라미가 이병, 세모가 한 상병쯤. 자, 사람이 이제 영까지 카운팅이 쭉쭉쭉 내려가고 있어요. 자, 마지막까지 살아남아서 사백오십육억을 내가 한번 받아볼까? 끝나간다, 끝나간다. 자, 이십이, 이십일 쭉쭉 들고 있어요. 사, 삼, 이, 일, 땡! Good. 뭐야, 왜 다 일로 와? 진짜 죽는데 지금 쟤네들? 피가 없는데? 뛰어가야 되나봐. 일단, 일단, 일단 뛰어가는 것도 그건가 봐. 쟤네 지금 에너지가 달고 있어요. 뭐야, 시작 안 되는데? 아직 게임이 끝났고 이제 서버 서버 시작. 삼십칠 초 또 기다려야 돼. 아, 이 게임은 왜 이렇게 기다리는지 모르겠어. 사, 삼, 이, 일. 이제 진짜 시작. 자, 삼백 명부터 시작하는구나. 자, 무궁화 꽃이 피었습니다. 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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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뭐야, 왜 안 해? 안 돌아보는데? 안 돌아보는데? <laughs> 뭐야, 아무도 안 줄어. 로봇 고장났어. 아, 이 사람이 안 줄어. 다 통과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이게. 나무 위에 올라가서 봐야겠다. 진행상황을. 숫자는 줄어들고 있는데 그냥 이거 시간인가 보다. 시간. 이 여자 로봇가 머리가 돌아가야 되는데 안 돌아가. 고장났어. 전원 생존이다. 이건 뭐지? 여기 뭔가 통로가 있는데?
어? 뭐 비밀 통로가 있어. 여기서 얼굴 찍고. 그래, 이게 제대로 된 구현인 거죠. 그리고 나서 게임을 하러 이동을 하는 거지. 자, 두 번째 게임장으로 왔어요. 달고나, 달고나. 우산도 있네 여기. 일단 별. 어? 왜 다 떨어져 죽어? 어? 아, 일로 가서 저기까지 가야 되는 거야? 아, 나 하필이면 왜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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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자, 여기지? 됐지, 됐지, 됐지. 성공, 성공. 난 생존자다. 난 마지막까지 살아남을 거라고. 달고나 게임도 성공했어요. 일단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가 조금 렉이 걸려서 아, 못 해본 게 아쉽긴 한데 얼굴 도장 찍고 찡. 방문 기록을 남겨야 돼. 근데 너무 가까이 붙은 거 아닌가 모르겠네. 제대로 찍힐란가 모르겠네. 아, 너무 빨리 끝냈구만. 한숨 자야 되겠어? 어, 돈이 좀 쌓였다. 돈이 돈 같지가 않고 마치 모래를 담은 것 같은데? 이거 돈 준다 해놓고 모래 담아서 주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 일단 나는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성공했고 달고나도 성공을 했다고. 줄다리기 안 하나? 줄다리기? 아니면 유리창, 깨진 유리창, 강화유리 뛰어넘기. 좋아, 시작. 여기 어디야? 흰색이네? 아, 이거 유리창이다, 유리창. 아, 대박. 이거 어디가 유리야? <laughs> 다 그냥 떨어지는데? 오, 왼쪽. 왼쪽? 아, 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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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지마. 이거 뒤에서 봐야 돼. 그냥 잘 뛰면 되는 건가? 아, 많이 죽는데? Oh my. 나 살아남아야 돼, 마지막까지. 사백오십육억을 얻어야 된다고. 어디가 그냥 빠지는 데가 있나 보네. 아, 그냥 빠지네, 여기. <laughs> 이봐. 자, 저기까지가 살아남는 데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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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기? 어. 그 다음에 밀지마, 밀지마. 여기? 여기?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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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자, 저기, 저기, 저기. 저기 지금 가면 안 돼. 조심히 가야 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냥 대각선으로 잘 가면 되는 건가? 자, 저, 자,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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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안하다, 불안하다. 안 돼, 안 돼, 안 돼. 그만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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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친구들아. 그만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밀지 마. <laughs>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밀지 마. <laughs> 왜 밀어? 아, 내 돈. 엄마? 왜 나 쏴요? 난 이미 떨어졌다고요. 왜 날 쏘고 그래? 줄 서 있네 여기. 뭐 놀이기구 타나요? 되게 질서정연한데? 난 일 번이네, 일 번.
The first game, you will be playing red light, green light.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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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 총 기, 대기하고 있다.
You are allowed to move forward. Green
어? Green light?
Red light.
Red light?
Red light.
Red light? 어?
Green? Red light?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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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움직이면 안 돼. 아, 왜? 나 안 움직이는데 왜? 이제 그냥 쏘네. 움직이는 거 안 움직이는 거 상관없이 그냥 쏘는데?
The first game. You will be green.
그냥, 그냥 가면 될 것 같아. 그냥 가, 그냥 가. 총 쏘는 사람들 피해서 그냥 뛰어. 그냥 가, 그냥 가. 그지? 지금 제 총알만 피하면 되거든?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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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봐. 맞지? <laughs> 우, 성공!
Those players who cross the finish within the five minute play.
와, 이렇게도 볼 수 있네? 이렇게 보면 돈이 얼마나 쌓이나 볼까? 이거는 돈이 아니라 모래 넣어서 <laughs> 모래. 자, 시작! 어떤 게임일까요? 어, 비가 오네? 오, 돌아본다. 뭐야, 이거 오징어 게임이네? <laughs> 뭐야, 이거. 아, 이거 그냥 막 싸우는 거야? <laughs> 아, 누굴 베는 거야? 아, 마지막 한 명까지 살아남을 동안에? 그냥 싸우라네, 그냥? 근데 뭐 맞는 거 같지도 않는데? 누굴 때려야 되는 거야? 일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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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라. 일라, 일라, 고양아. 아니, 칼은 휘두르는데 죽는 사람은 없어. 뭐지? 아, 이 친구 피 좀 달았는데? 깜짝 놀라서 이거 오징어 게임이어가지고. 오징어 게임 여기다 그려놨죠? 오징어 게임을 검색하면 이렇게 게임들이 많이 나오고, 그 중에서 가장 지금 사람들이 많이 붐비고 있는 게임이 현재 안 되고 있어요. 게임만 안 되고 나머지들은 한 번씩 잠깐씩 이렇게 맛을 봤어요. 조금, 조금 더 생존적인 요소가 있으면 좋을 뻔했는데 그냥 조금은 단순하네. 요즘에 오징어 게임이 워낙에 핫해서 아마 로블록스로 좀 더 나올 것 같긴 한데 다듬어서 나오면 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재밌었고요. 블레이드 위버였어요. 좋아요, 구독하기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봐요. 위바.